사방이 어두운 이곳은 평안남도 남포시 강서구역에 위치한 고구려 무덤 안입니다. 무덤 안이 무척 어둡지만 다행히 당신의 손엔 작은 횃불이 들려 있습니다. 이곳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무덤 안에 숨어있는 네 개의 비밀 조각을 모두 찾아내야 합니다. 무덤을 자유롭게 탐험하고 비밀 조각을 완성하여 무사히 이곳에서 탈출하길 응원합니다. 컨트롤러 윗면에 있는 동그란 이동 버튼의 위쪽과 아래쪽을 눌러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갈 수 있습니다. 컨트롤러 아랫부분의 선택 버튼으로는 비밀 조각을 획득하고 탈출 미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족자를 펼쳐보세요. 무덤 내부 지도입니다. 비밀 조각의 위치를 확인해주세요. 자, 이제 앞으로 이동하여 탐험을 시작하세요. 횃불로 주변을 비추며 벽화 속 반짝이는 것을 찾아보세요. 컨트롤러 아랫부분의 선택 버튼을 눌러 조각을 담으세요. 버튼을 눌러 조각을 담으세요. 앞방에 숨겨진 조각을 모두 찾았습니다. 무덤 안을 자유롭게 탐험하며 다음 방으로 가는 바닥의 문양을 찾아보세요. 컨트롤로 아래쪽의 버튼을 누른 채 바닥의 문양을 칠하여 탈출 미션을 완성하세요. 체험이 종료되었습니다. 브이알 기기를 벗어 제자리에 놓아주세요.